반갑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행복을 퍼드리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풍성하게 매 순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혹 말하기를 무슨 중고차 시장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겠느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도 감사이고, 차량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숨을 쉬며 살아가는 것도 감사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조금 더 <laughs> 피곤하게 차량을 결정한 하루였습니다. 투리스모 9인승 차량을 주어진 예산 안에서 차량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차 출발을 해서 차량을 찾게 되었는데 정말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차가 엔진이 좋으면 실내가 많은 스크래치가 있고, 또 차 실내가 깨끗하면 엔진이나 하부 쪽이 또 좋지 않고, 그렇게 해서 대전, 수원 오가면서 차량을 보게 됐는데 점심도 못 먹고 한 2시 반 정도까지 차량을 봤는데도 정말 좋은 차량이 선뜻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마음에 안 드는데 저 때문에 고객님들께 차 좋다고 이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속으로 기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laughs> 지쳐있는데 정말 고객님께 또 목사님께 좋은 차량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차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그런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정말 좋은 차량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막 들어오는 차량이었는데 옵션도 좋고 주행거리도 6만 킬로고 연식도 좋고 사고도 없고 차량 상태도 좋은데 가격은 일반 차량하고 똑같아서 와, 정말 놀랍다 라는 마음으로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는데 목사님께서도 보시지도 않고 박 부장님이 좋으면 결정하겠습니다. 힘을 잔뜩 박 부장에게 실어 넣어 주셔서 모든 진행 절차를 이제 마무리하고 대전으로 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숨쉬는 것도 결정하는 것도 차를 알아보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제가 차량을 운전대를 쥐고 운전하면서 가고 있듯이 이 자연 만물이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고 그리고 또 달이 뜨고 아마 역사가 시작된 이후로 그 일이 자연 만물이 반복되고 있듯이 분명하게 운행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고 붙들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과 감사함으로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 순간 풍성한 은혜로 아름다운 경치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늘 믿고 찾아주시는 많은 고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피곤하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늘 잘 감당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투리스모 차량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년식 9인승 투리스모고요. 예, 사륜입니다. GT 모델이고요. 자, 이쪽 보시면 일단은 외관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지금 보시면 이쪽에 연도가 나와 있죠. 예, 여기 18년 36째주 네고 타이어가 전부 다 18년 36째주에 교환을 했습니다. 네, 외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좌측 휠 다 지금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예, 한 곳이 반대쪽에 휠 상태가 조금 기스가 있습니다. 네, 이쪽 똑같이 타이어 상태도 상태 좋습니다. 근데 이쪽은 네, 동승석 쪽에 뒷바퀴 휠은 많이 스크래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보니까 이런 거는 휠 복원 작업하는데 한 10만원 정도 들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것도 한 커트 정도 판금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 네, 이쪽에 덴트 펴야 되는 그런 필요성들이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휠 상태 양호하고요. 요 끝부분의 휠은 약간의 잔기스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은 휠 복원하는 데는 한 10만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문을 열으니까 약간의 미세하게 흡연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보통 흡연 냄새는 저희들도 흡연은 하지 않는데 상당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갖고 와서 실내나 광택 세차를 하면서 특유의 향을 많이 내기 때문에 한 번에 흡연 냄새를 구분한다는 것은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 놔두면 문을 열었을 때 보통 이제 나는 냄새, 또 에어컨을 틀었을 때 나는 그 냄새를 가지고 흡연 냄새를 보통 구분하는 편입니다. 네, 차량 실내 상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마트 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다음에 후방 카메라 상태. 후방이 흐려진다든지 작동이 안 될 때는 보통 렌즈 교환하는데 한 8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에어컨 한번 점검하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에어컨 펌프 잘 돌고요. 네, 열선 들어가고 GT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스마트키 프론트 에어컨 들어가죠. 자, 위쪽에 하이패스까지 GT 모델은 기본 들어갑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썬루프 작동 상태 아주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실내 상태가 클리닝을 하면 좋겠지만 이곳저곳 새 차 뽑으셔서 그대로 사용하셔서 한 번도 이렇게 뭐 클리닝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상태 그대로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그런 상태들이고요. 다음에 엔진룸 쪽에 한번 보도록 같이 할게요. 네, 지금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보험 처리를 했던 그 이력들이 있어서 이쪽에 범퍼 앞쪽에 보시면 약간 지금 좀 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터리 상태는 원래는 약했었는데 지금 배터리를 중고 배터리로 교환을 해놨어요. 쌍용 자동차의 특유의 엔진 소리가 현대 기아보다 좀 더 크다는 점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수원에서 투리스모 2016년식 모델이고요. 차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9인승 GT 모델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앞 타이어 지금 사륜이기 때문에 80% 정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눈, 비 맞아가지고 차가 외관은 좀 더럽기는 한데 깔끔하게 세차하면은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타이어 뒤쪽 상태 보시면은 뒤쪽 상태는 지금 한 30% 정도 남아서 좀 타시다가 한번 뒷타이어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실내 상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되지는 않았고요. 네, 이쪽 보시면 페인트 자국이 그대로 있고, 네, 이쪽에 시트, 이런 스크래치들이 좀 있네요. 지금 차량은 시동은 틀어놨는데 엔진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뒤쪽 트렁크 쪽에 한번 볼게요. 네, 시트 상태도 9인승이었는데 안 쓴 것 같습니다. 네, 짐을 많이 실었는지 가까이 보시면 이런 상태들이, 스크래치들이 조금 많이 있네요. 엔진 미션 상태는 지금 좋은데 실내 관리 상태가 조금 험한 면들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좀 관찰이 되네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스크래치나 이쪽 부분도 스크래치가 있어요. 예, 요거는 실내 클리닝 좀 하고 하면 엔진 상태는 조용해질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여기 실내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GT 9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스마트 버튼 시동키 하이패스가 기본 차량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네, 좌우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상태 흡연 차량은 아닌 것 같고요. 실내가 이렇게 시트 쪽에 보면 약간 구멍이 조금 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네, 이쪽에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 블랙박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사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네요. 뭐 엔진이나 미션 상태는 지금 좋고, 보니까 실내 관리 상태가 조금 흠인 것이 흠이라고 좀 관찰이 됩니다. 네.
네. 이상 투리스모 2016년식 모델 설명드렸습니다. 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우연찮게 지금 투리스모 9인승 모델 차량을 보게 되었는데 막 상사에 들어오게 되어서 참 마음에 드는 차량이라서 추천드리겠습니다. 15년 8월식이고 현재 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좀 이따 보시겠지만 엔진 소리 아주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한 80% 정도가 살아 있습니다. 휠 기스는 요 끝부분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사륜이고요. 뒤쪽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현재 지금 상품화 되기 위해서 막 들어온 차량이라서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깔끔하지는 않을 수는 있는데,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본 차 중에서는 엔진 소리가 가장 좋습니다. 네, 똑같이 요 차는 지금 RT 모델이고요. 운전석 쪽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9인승인데 지금 앞뒤 이렇게 보시면은 7인승으로 리무진으로 지금 바꿔놨고 뒤쪽에 의자는 따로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트 상태 보시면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다 바꿔놨습니다. 아주 가족분들께서 이용하실 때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쪽 핸들 가죽 핸들 들어가고요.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도 지금 들어가 있고, 네, 왼쪽에 사륜 2륜 버튼, 네, 이쪽에 보이시죠? 네, 사륜 작동, 네, 2륜, 네, 하이패스 있고 내비게이션 되고요. 이쪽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되고 있고요. 네, 이쪽에 핸들 오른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 네, 전방 카메라 지금 되고 있죠? 네, 전방 카메라 옵션도 지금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예, 천장에 루프 캐리어 들어가 있고요. 네, 예, 지금 around view 작동이 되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 모델이 들어가 있는, 네, 아주 옵션도 풍부한 옵션입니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엔진 상태 한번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인승 투리스모 모델, 연비는 한 11.5km 정도 공식 공인 연비가 나오고요. 2015년 10월까지가 벤츠 엔진 5단 오토를 쓰고 있어서 지금 엔진 상태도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엔진 오일 상태 좋은 것 같은데 한번 교환하시고 타시면은 좋겠죠? 엔진 진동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까지 본 차들 중에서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보시면 사고 이력이 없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볼트 자국, 본넷, 펜다 깨끗합니다. 지금 광택 실내 클리닝 하고 나면 아주 최상급으로 누구에게든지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 행복 배달원 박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